자, 오늘은 That's not my neighbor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여권 내라우 같은 게임이라고 하더라고요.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죠. 보자. 어, 반갑고. 보자. 왜 안 옴? 이리 오너라. 어우, 너, 너, 그, 여기, 그, 눈, 그, 이렇게 전화를 하면 그냥 청소를 해주러 오시거든요. 좀 도플갱어 같다 싶은 사람은 이렇게 정화를 해주시고 갑니다. 그런 게임입니다. 그런 게임. 조심히 가시고. 다음 누구? 너 그 코가 그 그게 맞니? 회계사 일일오이 전화를 해보자고. 전화를 해보자. 코가 루이스 팅 스트 스티 남편은 지금 집에 없어요. 근데 코가 색이 이상하단 말이야. 코가 자, 신분증 있고 출입 요청서 있고 명단에 있고. 외모 코가 이상해. 코가 코가 코 코가 이상하잖아. 너무 이상하잖아 색깔이. 코가 무슨 피멍 들었어 이 사람. 너 사람은 맞아? 사십팔 로만 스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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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카이 로만 스틸 머시기 스카이 로만 스틸 머시기 스카이 인데, 아, 감이 나의 감이 얘가 아니라고 말하고 있거든. 사팔삼구 이사공오 구육팔사 사팔삼구 이사공오 구육팔사. 아, 아, 코가 코가 뭐 맞는 기가 이 코가 코가 너무 가짜 같지 않나? 아, 코가 코 색깔 이상하다.
코 색깔이 이상하다. 코 색깔이. 그래 그래. 코 색깔이 딸, 달랐으면 모르겠는데 코 색깔이 저래가지고 못, 못 들여보내주겠다. 다음. 다음 오세요. 오, 얜 좀 멀쩡한데? 출입 요청서부터 내놓으시고요. 아, 그래요. 닥터 더블유 애프턴. 닥터 더블유 애프턴. 공삼공일. 닥터 더블유 애프턴. 물리학자. 외모는 뭐 똑같은 것 같고 신분증도 있었고 명단에도 있었어. 전화 좀 해보자. 어, 아닌데 어디지? 공삼공일 일사이오. 그럼 둘 다 전화 안 받아야 되거든? 뭐요? 둘 다 전화 안 받아야 돼. 아, 그래. 둘 다 전화 안 받는구나. 그래요. 들어가세요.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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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미아 스톤. 미아 스톤. 미아 스톤. 외모상으로는 그렇게 다른 건 많이 안 보이는데 여기거든. 이 사람이란 말이야. 일사이오. 일단 전화부터. 전화 받겠지? 저 닥터 더블유 머시기가. 뭐요? 닥터 더블유 스톤. 전화 좀 받아봐라. 그래. 에프톤이구나. 미아 스톤이랑. My fiance is not at home. 집에 없대. 그녀가 돌아왔나요? 예, 예. 그런 것 같네요. 훌륭해요. 칠팔구오육사오이오일일오. 칠팔구오육사오이오일일오. 들어가라. 다음. 얘가 이렇게 숙이고 오면은 어떡해? 어머. 예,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아시메가 마가렛 버블. 마가렛 버블스. 마가렛 버블스. 에프 공이공삼. 신분증이랑 아주 똑같이 생기셨군요. 네.
요청서도 명단에 있긴 한데 기다려봐. 전화부터 공이공사 일공삼이 육팔공 아 육사삼일 육사삼일 전화해봐. 안 받아야 되거든? 혼자 사니까. 들어가세요. 다음. 다음! 뭐야 너. 음, 안녕하세요. 그래. 있네. 아나스타샤 미카엘리스. 아나스타샤 미카엘리스. 일삼이육 구팔오삼 일삼이육 구팔오삼 사육 사사육. 너 뭐하다 왔니 근데? 전화 좀 해보자. 일삼사육 일삼사육 언니는 언니? 어쨌든 한 명 더 있는 동거인은 전화 받을 텐데 이거. 나샤입니다. 예. 딸이군요. 예, 돌아왔습니다. 예, 예. 들어가시고. 다음. 오! 신분증. 예, 예. 글로리아 슈미츠. 글로리아 슈미츠 있고. 그러면 출입 명단에 있고. 외모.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출입 요청서. 또 맞는 것 같네. 맞는 것 같은데 어디 산다 했나? 공이공일 오일이삼 오일이삼 전화해보자. 전화 받으셔야죠. 안 받으시면 둘 다 집에 없는 건데. 그러면 이, 이 아저씨도 나중에 들어오겠네. 뭐, 음, 예, 들어가십시오. 전화할 일이 없냐? 너 뭐야? 너 방금 들어, 이 둘 다 들어왔잖아. 내가 들여보낸 애 중에 가짜가 있는데?
이오공사 팔구육오육 이일사 팔구육오. 뭐지? 뭐지? 예. 피앙세랑 같이 집에 있다잖아. 방문객 없을 예정이고. 넌 근데 뭘 보고 아니란 걸 알아야 되는 거니? 먼저 들여보냈으니까. 야, 넌 그냥 진 사람 취급해야겠다. 너 그 피앙세. 어. 뭐를 내가 틀린 거지? 일단 보내봅시다. 예예, 뭐. 아, 뭐지? 뭐지? 내가 뭘 틀린 거지? 처음에? 어. 맞는, 맞게, 맞게 돌려보냈나? 넌 뭐냐? 먼저 들여보낸 애가 맞겠지? 어. 감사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쉬네요. 예예. 뭐 열심히 하죠. 뭐 왜 안 들어오는데? 닌 출입, 출입 요청서 내놓으세요. 아놀드 슈미트. 외모는 그냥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여기도 그렇고 뭐 모자 쓰고 안 쓰고 있다 하니까 일단 외모는 맞는 듯? 에프 공일 공이 공일 여기 전화 안 받았었잖아. 오일이삼 처음에 이 아줌마 들어왔을 때 남편 없다고 하겠지. 글로리아 슈미츠입니다. 예예. 예예예예. 예. 그럼 이 사람 맞나 보네요. 들어가십시오.
어머. 그건 어디 가셨어요? 출입 요청서가 없지 않습니까? 미아 스톤인데 이미 들여보냈어. 미아 스톤. 뭐지? 피앙세랑 같이 있다고 했잖아. 이상하네. 연락 받았습니다. 뭐지? 내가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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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잘못한 거지? 마, 빨리 온나. 넌 누구니? 왜 눈을 감고 다녀? 눈을 감고 다니네. 실눈 캐니? 아, 오른쪽 뺨 엘레노이 슈벌츠. 뭐? 엘레노이 슈벌, 슈베르, 스베르트. 엘레노이라는 거잖아 얘가. 팔사오삼 이삼공일 팔사오삼 이삼공일 사구오육 사구오육 맞고. 모델 마델인데 육구구육 육 구 구 육. 전화 받았다. 엘레노이가 받았는데. 예? 집에 있다고? 그러면 바로 삼삼일인데 집에 있대잖아. 너 나가. 나가 이 자식아. 개못생겨가지고 아주 겁나 무섭게 생겼네. 예예예. 예. 정답을 끝났어. 업무를 계속해서 하면 돼. 좋아요.
다음. 다음. 뭐야? 존 오해용. 네네네. 외모는 뭐 똑같이 생긴 듯? 똑같이 생긴 것 같은데 일단은 앵거스. 예. 일단 오오일삼에 먼저 전화해보고, 먼저 전화해보자. 받을 수도 있잖아. 안 받았고. 자, 오육오 공공삼, 오육오 공공삼, 육구팔팔사오, 육구팔팔사오, 육십팔 년 오월 맞고, 에프 공일공삼 맞고. <clears throat> 긴 목, 모자를 쓰고 있음, 콧수염이 있음, 작은 눈, 긴 목, 콧수염, 작은 눈, 모자. 아, 명단에 진짜 있었음? 있었네. 오케이. 들여보내봐. 맞나? 와, 넌 코 빨간 애들은 뭐 빨간 코라고 안 뜨냐? 명단에 없는데. 어. 어머. 어머. 너에게 꼬리가 잡히다니. 뭐야, 뭐야. 그래. 결국 우린 목표를 달성하게 될 거야? 도대체 목표가 뭔데? 야, 이상한 애 있어, 이상한 애. 빨리 와, 나 존나 무섭단 말이야. 그래, 정하자고 고마워. 업무를 계속해서 하면 돼. 우랑. 가보자고. 가보자고. 어머. 나 누구를, 누구를 데리고 온 거지? 어머. 뭐야? 뭐지? 다시. 아우, 시끄러워.
나 왜 틀린 걸까? 다시 해보자. 들어와. 당신 그 체크리스트에 없는 내용? 뭐? 삶, 우주 그리고 그 밖의 모든 것들은 무슨 의미? 몰라. 뭐 어쩌라고? 뭐 I don't know 했잖아. 모른다고. 그게 틀렸다고 하면 그래요. 쟤 뭐였을까? 예, 예. 예, 예. 미아스톤 칠팔구 미아스톤 미아스톤 에프 공삼공일 칠십팔 년 팔월 신분증.